이거 한번 신어볼래?
아니. 아니.
파는 거 아니에요.
야, 얼마예요? 진 사람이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몇 개 하는 거야? 하나?
아, 저음불가 나왔으면 좋겠다.
하나만?
레몬.
활력가스.
뭐야 뭐야?
뭐야? CF 요정?
CF 요정. 와, 이런 거 좋아. 이런 거 좋아.
CF 요정 어떻게 하는 거야?
젊음을 지키는 비타민C 500mg.
대한민국 청춘하세요.
아, 이거를 다 마시라고요?
네. 그거 옆에 들고 대한민국 청춘하세요 이거예요.
오케이? 네가 해.
돈 안 해. 벌칙 아니라고 그랬잖아.
원샷.
저희가 CF처럼 해드릴 거예요.
유명해지겠다. 광고 들어온 거 아니야?
할게요.
네.
이거 아니 근데 한 번에 어떻게 다 마시지?
마셔야 돼. Let's go.
빵.
맛있나 봐. 맛있나? 아무렇지 않은데? 갈증 좋아 보인다요? <laughs> 맛있어 보인다요?
젊음을 지키는 비타민C 500mg.
대한민국 청춘하세요.
이게 저음부가 해봤으면 좋겠어. 나 채린이가.
해봐요, 언니. 해봐.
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너 이거 하자 한번. 마시고 마시는 거.
네.
자네 딸내미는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.
마시고 랩 마시고 랩.
나래 모르는데.
내가 죽일 놈이지 뭐 네가 날 때냐 전부 내 탓이지 뭐.
아, 인천 현대제철에게 많이 보러 놀러 오세요.